세상 모든 집사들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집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한 지가 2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매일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인스타에서 여러 고양이 아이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사진을 보고 글도 읽고 소통하고 이렇게 가는 출근길과 퇴근길이 굉장히 많이 행복했습니다. 열심히 뛰어노는 귀여운 고양이들을 보여주시는 집사님들도 많이 계시고요. 예쁜 고양이 그림 그리는 집사님도 계시고요. 사람보다 더 사람 같은 고양이들의 이야기, 그리고 간식 잘 먹고 안 먹고 고민하는 이야기, 그리고 중성화 수술 알리시면서 마음 아파하시는 집사님들, 그리고 내돈내산 많이 들여서 아이들에게 선물해 주시는 캣볼, 캣휠, 장난감, 여러 가지 반응 이야기들, 그리고 우리 주변에 항상 있는 우리 길 친구들이죠. 길냥이 이야기들도 있고요. 때로는 가슴 아픈 사연이나 합사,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저도 보면서 많이 배우고 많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들을 인스타를 통해서도 보지만 많은 집사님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사랑방처럼 여기서 소통하면서 재밌게 지내는 건 어떨까 생각하다가 먼저 저의 인친이신 한 집사님의 허락을 받고 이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부끄럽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집사님들 마구마구 사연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진솔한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고양이 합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주인공은요, 예쁜 스코티시 폴드 고양이 쿠키와 보호소에서 입양한 코숏, 설이의 이야기인데요. 쿠키는 만 1살의 수컷 고양이고요. 설이는 태어난 지 4개월에서 5개월 정도로 추정되는 코숏 암컷 고양이입니다. 쿠키는 집사님 부부와 살고 있는 외동 고양이였는데요. 쿠키 엄마께서 요렇게 쓴 걸 제가 가져왔습니다. 요즘 엄마가 일하는 게 많이 힘든데 그래서 퇴근하면 맨날 쓰러져 있는 엄맘이라 많이 못 놀아줘서 속상했을 텐데 마음만큼 못 놀아줘서 미안해 쿠키야. 엄만 쿠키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어. 너라서 다행이고 너라서 너무 행복해. 고마워 내 사랑.
쿠키는 외동이라 엄마 아빠가 일하러 가면 늘 혼자 있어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외롭지는 않은지 걱정이 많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쿠키 엄마 아빠는 쿠키가 곧 한 살이 다 되어가는데 외동묘로 키울지 비슷한 성향의 동생 하나쯤은 들여서 꽁냥꽁냥 외롭지 않게 자라는 게 좋을지, 쿠키가 너무 순해서 그것도 걱정이다. 화장실에서 아침부터 씻으면 출근하는 걸 아는 것 같다. 어제 유독 못 가. 차라리 나를 밟고 가. 이러는 것 같았답니다. 저 문을 열면 엄마 아빠가 나간다는 걸 아는지 현관 앞에서 쳐다보는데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래서 쿠키의 엄마 아빠는 고민 끝에 쿠키 동생을 입양했습니다. 기르고 싶은 품종묘는 많았지만 가끔 보호소에서 기부를 하며 관심을 갖게 된 상처받은 아가들. 쿠키와 함께하며 쿠키를 통해 받은 게 많다 보니 이번에 먼저 손 내밀자 하며 아깽이 친구를 가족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보호소에서 쿠키 동생이다 하는 아가를 발견하고 집으로 데려왔답니다. 너무 활발하고 밝고 애교 많은 우리 새가족 설이. 엄마 고양이가 돌보지 않는 설이를 지방의 대학가에서 학생이 발견하게 되었고 서울 보호소로 와서 지금은 쿠키와 함께 가족이 되었습니다. 설이는 수다쟁이의 애교쟁이입니다. 첫날부터 엄마 아빠 집사만 보면 바로 드러눕기 바쁘고 만져주면 바로 골골송에 배를 만져도 괜찮고 엄마 다리에 꾹꾹이까지 하고 집안에 들어오자마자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탐색전을 하더니 물도 사료도 너무 잘 먹고 감자와 맛동산까지도 뚝딱 만들어냈습니다. 설이는 첫날이었는데 적응력이 아주 최고네요. 처음엔 쿠키와 채취를 교환한 후 밤부터는 방묘문을 두고 방문을 개방한 상태로 두었습니다. 덩치 큰 쿠키가 무서웠는지 설이가 쿠키를 보면서 털을 세우고 하악질을 몇 번 하더니 순한 쿠키가 기다려주고 문 앞에서 자세를 낮춰 지켜주니 설이도 마음을 여네요. 이젠 수시로 방묘문 사이로 코뽀뽀도 하고 자주 나누고 앞발로 서로 터치도 하고 설이가 오고 나서부터 집사 부부는 쿠키의 배려 모습을 보며 쿠키는 더 좋아지고 사랑스럽고 설이도 잘 적응하는 모습에 너무 예쁩니다. 쿠키는 설이가 오고 나서 많이 바빠졌습니다. 혼자 놀고 집사랑 놀면서도 계속 설이방을 기웃기웃거리며 동생 자는 거, 노는 거 수시로 확인하고 바닥에서 설이를 보면서 잠도 잡니다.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쿠키와 설이는 조금씩 함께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쿠키가 아직 마음이 약해서 서열 정리는 아직 완벽히 되진 않았지만 놀이하며 코인사하며 장난치는 설이를 봐주면서 강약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쿠키 똑똑하네요. 그리고 거실에서는 폭주기관차처럼 달리기 하느라 쿠키와 설이는 신이 납니다. 나란히 앉아 같은 방향으로 그루밍도 하고 쿠키 오빠 쉬하는 거 보고는 오빠 화장실에서 자기도 따라서 감자도 만들고 사냥놀이도 함께하고 그리고 마주보고 잠도 듭니다. 이제 밤에 잘 때는 안방에서 쿠키와 설이도 함께 자기 시작했습니다. 쿠키가 설이가 오기 전엔 저희랑 같이 잤었는데 설이 지키느라 설이 자는 곳에서 같이 지내더니 설이가 안방으로 자연스레 들어오고 나선 쿠키도 다시 자리를 찾았습니다. 우리 집엔 천사들이 살고 있다. 아침 저녁으로 추격전을 벌이느라 정신없지만 설이가 가는 곳에 쿠키가, 쿠키가 가는 곳에 설이가, 결국 둘은 집사 곁으로 와서 사랑받습니다. 잘 때만큼은 꼭 같은 곳에서 자는 천사냥이들. 그것도 집사가 있는 쪽으로 바라보면서 잠을 잡니다. 오늘 하루도 잘 먹고 건강해줘서 고마워. 우리 쿠키는 배려의 찐 아이콘. 설이 챙기랴 집사 부부 챙기랴 누구 하나 서운할까봐 공평하게 자기 몸 희생하며 살 맞대주고 눈인사하며 자고 넌 진짜 어느 별에서 왔니? 매번 감동 그 자체야. 저도 쿠키와 설이의 합사 과정을 보면서 아, 정말 저렇게 예쁘게 합사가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많이 행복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고양이들이 합사에 실패해서 재입양 가족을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설이처럼 쿠키처럼 행복한 합사 이야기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8월 23일 쿠키가 만 1살이 되는 날이네요. 쿠키야, 생일 축하해. 그리고 엄마 아빠 설이와 함께 함께하는 생일이라 더 행복하길 바라고 건강하게 오래 늘 지켜보면서 함께하길 바란다.
처음이라 굉장히 미숙한 점이 많고요. 굉장히 쑥스럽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너무 잘못해가지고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게 우리 집사님들께서 많은 사연 보내주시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끄러운 마음으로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주 자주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집사들의 이야기.